니 지금 뭐하니?
죄송합니다.
자, 요즘에 이 스마트폰 세상이다.
예.
이 전화질로 하는 보이스피싱 아이친다.
예.
이제 카카오톡 이 채팅으로 사기친다. 알아먹었니?
예. 그 뭐부터 합니까?
자, 요즘 이 한국 사람들은 말이다, 이 채팅으로 이 영어 공부를 많이 한다. 그래가지고 이 외국인이라고 속여서 돈을 뜯으면 되는 기다. 네 영어 공부했니?
Yes.
이야, 니 잘한다. <laughs> 야, 자, 이제 연락이 올 기다.
예. Hi.
자, 왜요? 자, 어디 사는지 말해보라.
예. 상하이.
니 뭐하니? 니 상하이라 말해 못 나갔잖니. 이야, 니 내 이름 아이 된다.
죄송합니다.
니 정신 똑바로 차리라.
예.
이제는 그 가정의 날 기념으로 해외여행 할인 이벤트에 당첨됐다고 거짓말을 쳐가지고 돈을 뜯어내면 되는 기다.
예. 예.
니 할 수 있니?
할 수 있습니다.
자, 이게 여행사 명단이다.
예.
니 똑바로 해보라.
예. 미소 여행사입니다. 정범균님 맞으시죠?
네, 맞는데요.
축하드립니다. 가정의 달 기념 유럽 패키지 여행 이벤트에 당첨되셨습니다.
오, 정말요? 오, 대박!
그래서 비행기, 5성급 호텔, 해양 레저 스포츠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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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다 내줘요?
그것만 내시면 됩니다.
니 뭐하?
아, 뭐예요? 그럼 내 돈 내고 하는 거랑 뭐가 달라요?
기분이 달라요.
너 뭐하니? 니 이런 소리를 왜 하니?
아, 뭐야?
아, 저희 그러면 4인 가족 패키지로 중국 여행은 어떠세요?
아, 중국에 볼거리가 있나요?
어이, 중국에 오시면 아주 큰 만리장성도 볼 수 있고요.
오,
자금성도 볼 수 있고 저도 볼 수
오.
너 뭐하니?
있죠.
니 중국에 있다는 거 티내는 거니?
네?
아, 뭐 중국이세요?
아, 이거 의심하는데 이거 어떡합니까?
일단 웃으라, 웃으라, 웃으라. 그냥 국내 여행으로 시선 돌리라.
아, 예. 그 4인 가족 10만 원의 제주도 여행 패키지는 어떠세요?
오, 제주도 너무 좋죠.
지금 바로 입금해 주시면 이 바다가 보이는 펜션도 제공해 드리고 제주도 특산물 간장게장을 맛보게 해드립니다.
오. 아니, 근데 간장게장은 여수가 유명하지 않아요?
아이, 여기가 진짜 밥도둑이에요.
에?
밥도둑!
어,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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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? 뭐야?
니 진짜 밥을 도둑질하면 어찌하니?
예?
아니, 이게 말이 돼요?
이거 또 실수했습니다. 이거 어떡합니까?
빨리 웃으라, 웃으라, 웃으라. 그 승마 체험해준다고 추가금 뜯어내보라.
예, 그 제주도에서 승마 체험과 다양한 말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오, 어떤 말 있어요?
예, 먼저 제주도를 대표하는 제주말.
오.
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조랑말.
오.
그리고 말하고 양이 만나서 생긴 말, 양말.
니 뭐이니 이게?
아, 잠시만요. 이런 말이 있어요?
그리고 이 말도 있어요.
아, 이게 뭐야?
재생.
아, 맛있다. 배고팠는데 잘 됐다. 아우, 배불러.
아, 이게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?
얘는 혼잣말.
너 뭐하니 이게?
아, 뭐야 이게?
마지막으로 이 말은 자동차보다 빠르고 그 점프도 하고 덤블링도 합니다.
진짜 그게 가능해요?
<laughs> 이건 거짓말.
너 뭐하니? 내 이런 말 같지 않은 말들이 어디 있니?
아, 이게 뭐예요?
아, 이거 제 말도 안 믿습니다. 이거 어떡합니까?
빨리 웃으라, 웃으라, 웃으라.
아, 저 그냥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
이런 아이 된다. 빨리 잡아라.
예, 가족 패키지 50% 할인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.
그건 또 뭐예요?
틀린 그림 찾기입니다. 정해진 시간 내에 찾으시면 바로 할인해드립니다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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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오케이, 라운드 1 재생.
도전! 오, 좋아. 자, 뭐가 다른 거야? 잠깐만, 입술? 아니야, 글자 다 똑같은데? 잠깐만, 뭐 글씨? 뭐 다 똑같은 것 같은데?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.
아, 실패했습니다.
아, 다른 게 없잖아요.
에, 안에 티셔츠가 달라요.
너 뭐하니?
야!
니 얘가
아, 이게 뭐야? 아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아예 한 번만 더. 라운드 2입니다.
오케이.
재생.
오케이, 두 개 다른 거? 오케이, 어디가 달라? 아, 사람, 사람!
사람 정답입니다.
사람이 달라!
정답.
사람이 달라! 그 다음에 안경! 아닌데, 안경 똑같고. 아, 뭐야?
실패입니다.
아니, 사람만 다르고 또 뭐가 달라요?
아, 두 사람의 월급이 달라요.
너 뭐하니 이게?
야! 아, 진짜 거기 여행사 맞아요?
아, 이걸 의심하는데 이제 어찌하니?
제가 그럴 줄 알고 이 제주도 패키지 홍보 영상 다 만들어 놨습니다.
야, 니 그런 것도 할 줄 아니?
다 만들어 놨습니다.
야, 니 잘한다. 자, 빨리 해보라.
예. 영상 보내기.
어? 영상이 좀 이상한데?
이야,
손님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
와, 멋있다. 야, 비행기를 탔니?
여러분의 동생을 진심으로
오,
이야,
환영합니다.
뭐야?
니 뭐하니 이게? 니가 세탁기 앞에서 뭐하는 거니 이거?
아, 뭐야? 이거 피싱범이잖아. 니네 내가 가만히 안 둔다. 잡히기만 해봐라 아주.
아, 이거 빨리 도망가자. 니 어디니? 빨리 나와라. 빨리 도망가자.
예, 도망칠 곳은 바로 이쪽입니다.
니 뭐하니 이게?
빨리 도망가.
뭐하는 거니 이게? 망했다 임마.